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부터 13절 말씀이고 제목은 주기도문입니다. 제가 이 주기도문은 내용이 조금 길어서 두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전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앞부분입니다. 성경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문제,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죄로 인해서 두렵고 불안하고 허무한 인생 가운데 있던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는 이제 기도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기도의 본이 되고 표준이 되고 표준이 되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모든 공적인 기도나 사적인 기도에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마다 각기 그 특별한 형편과 상황이 달라서 자신의 처지와 형편에 맞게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때로는 아주 긴급한 순간에 짧게 드리는 기도도 필요하고, 또는 영적으로 혹은 육체적으로 너무나 큰 고통의 순간이 찾아와서 그 고통을 하감해달라는 기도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병마와 싸우는 사람들은 육신의 질병을 치료해달라는 치유의 기도도 필요하고, 영적으로 눌려있을 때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영적인 전투를 위한 기도도 필요합니다. 또한 기도는 일방적인 하소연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우리는 침묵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 침묵하는 시간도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간이고 그것 역시 기도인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다양한 기도 제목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본이 되고 표준이 되는 기도와 함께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모든 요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굉장히 압축된 기도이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자세히 풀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구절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구조상 크게 보면 십계명과 좀 닮아 있습니다. 십계명의 앞부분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뒷부분은 사람들에 대한 계명인 것처럼 주기도문도 앞부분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이고 뒷부분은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여기에 더하여 영적인 삶에 대한 기도를 더 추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 나라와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이 세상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에 대한 기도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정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기도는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물질적으로 우주 공간인 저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우리를 굽어 살펴보신다는 의미입니다. 육체를 가진 우리 존재에게 가장 높은 것은 하늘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하늘은 실제 하늘이 아니라 메타포입니다. 즉 어떤 우주적 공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을 한눈에 감찰하신다는 상징이 바로 하늘인 것입니다. 제 조카가 예전에 어렸을 때 비행기를 타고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비행기를 타면 하늘로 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늘을 올라가서 창밖을 봤더니 하나님이 안 계시더라는 겁니다. <laughs> 분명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늘에 올라와 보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죠. 여기 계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한국말로는 있다라는 말의 존칭어죠. 근데 있다라는 말을 굳이 한자말로 바꾼다고 하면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고 물어봅니다. 이 질문은 어디라고 하는 장소를 묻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너희가 그것을 어떻게 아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도 사실 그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삶에 어떤 고난이나 고통이 찾아와서 불행을 당하면 그들과 똑같이 반응합니다. 하나님 계시는 것이 맞느냐고, 하나님이 계시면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느냐고 토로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 그리고 우리를 굽어 살펴보고 계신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육신이 아니니까 어떤 공간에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또는 한자말로는 무소부재 이렇게 말합니다. 없을 무자, 장소소자, 아니 부자, 있을 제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는 곳이 없고 모든 곳에 계시다 이런 의미인데, 그렇지만 이 말 자체도 우리 인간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고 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물질적인 것밖에는 볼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소의 개념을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창세기 1장과 2장에 나오는 창조에 대한 그 많은 말들을 단 한마디로 압축시켜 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 자녀들의 행동을 가르칠 때 부모님 얼굴에 먹칠하지 말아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행동을 함으로써 부모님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는 이야기죠. 즉 부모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전 어르신들은 가정교육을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요새는 그 지식을 더 중요시하는 세상이 되었지만 지식보다는 사람의 품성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가정에서 인성교육을 제대로 받았는지 어떻게 받았는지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자녀들은 부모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삶을 배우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삶을 배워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교회에 다닌다고 드러내놓고 말을 못하는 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된 것은 우리가 아버지이신 하나님 얼굴에 먹칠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의 현대 역사를 보면 1948년 5월 31일에 제헌국회가 시작될 때 그때 임시의장이셨던 이승만 박사님이 목사님 신분이었던 이윤영 국회의원께 기도를 부탁해서 기도로 시작된 것이 우리나라 국회였다고 합니다. 또한 나라를 위한 민족대표 33인 중에서 16분이 기독교인이었고 그 중에 9분이 우리 감리교인이었고 그 중에 또 7분이 감리교 목사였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한국에 끼친 영향은 정말 말로 할 수 없이 지대합니다. 가는 곳마다 학교와 병원을 세웠고 한국인들의 의식을 깨웠습니다. 한국이 지금의 발전을 이루고 세계를 놀라게 하는 그 힘이 바로 기독교의 역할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기독교란 그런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힘입니다. 제가 첫 주에 부임하면서 우리 초대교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세워야 할 교회의 모델로서 초대교회를 말씀드렸듯이 초대교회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그들이 나가서 전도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제하는 삶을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참된 교제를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삶을 살 때 그들은 세상으로부터 칭찬받았고 구원받는 수가 날마다 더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들로부터, 특별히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존경받는 삶, 그러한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 교회는 영적으로 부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주문처럼 외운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분 홀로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분 자체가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 구절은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는 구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이루어지기를 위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기도 다음에 곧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기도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할 만큼 중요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전 생애가 먹고 마시고 나의 성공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 노력해서 부를 쌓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성실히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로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초점을 맞춰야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회개하라는 말은 하나님께 돌이켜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초청의 말씀이라고 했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이제 천국이 이 땅에 임하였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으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 땅에 이미 천국에 임한 거죠. 그리고 그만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님의 첫 번째 목적이고 마지막 목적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하신 말씀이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이제 다 끝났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확장하시는 예수님의 사명, 그 사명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러면서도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이루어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그 사역 속에 구원과 죄사함과 세례와 변화된 삶, 성령과 동행하는 삶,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 첫 번째 사명이자 마지막 사명이었습니다. 예수님께는 오직 하나의 사명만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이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 즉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일을 종합해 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입니다. 죄인들을 찾아가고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 눌린 자를 풀어주시고 해방시켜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깨닫도록 가르쳐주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사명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그 일을 감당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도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나이나 성별이나 이런 것에 관계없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만 하는 제1의 사명인 것입니다. 갑자기 걱정이 되시는 것 같은 표정인데 여러분, 그러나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먼저 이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십니다. 이 능력은 우리가 갖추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 가르쳐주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셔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하셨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그렇게 숨어서 벌벌 떨고 있을 줄 몰랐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모이는 이유는 예배를 드리고 혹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식으로 배운다고 해서 그 말씀을 다 기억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그것이 내 속에 완전히 심어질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으로 내 것이 되고 내 삶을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이라는 큰 전제를 붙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도 증거하고 복음적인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단 한순간도 우리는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악한 영들의 장난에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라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오직 이것만 하나님의 뜻일까요? 어떤 분은 저에게 자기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생각해 둔 것이 몇 가지가 있다고 하면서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런 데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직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일 목적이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떤 사람을 도와야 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나의 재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하나님께 나의 재능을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떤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꼭 필요한 재정을 위해서 도움을 요청하는데 하나님 내 마음에 감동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 주신 감동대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우리의 삶의 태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확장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그 뜻이 이 땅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가 바로 이 기도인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실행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주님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를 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는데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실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질 때 당할 수 있는 모든 모욕과 수치와 고통을 피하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셨죠. 그래서 땀이 피가 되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만큼 십자가 처형이 인간적으로 견디기 힘든 고통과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조차도 그것을 피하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예수님께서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고 하면 모른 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른 척하는 순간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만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내가 하나님의 뜻에 동참을 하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의 사명이었고 우리가 이어가야 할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명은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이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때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 곧 죽음이 고통스럽고 수치스럽지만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그 뜻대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순종하셨습니다. 바라기에는 우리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삶을 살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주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새겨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경험하고 말씀을 통해 알아가게 하셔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해가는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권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